반갑습니다. 독학골프입니다. 손목 로테이션에 대한 비밀을 드디어 제가 깨닫고 드라이버에까지 적용을 하게 됐습니다. 예전에 드라이버 쳤던 생각을 하면 치고 이 방향으로 꺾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임팩트 치고 헤드가 제가 이렇게 꺾였단 말이죠. 저는 이게 풀린 거라 생각 안 했는데 궤도를 제대로 못 탔다는 그런 의미였어요. 원래 헤드는 이 방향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야? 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목표를 이쪽으로 해버리면 땡기는 이런 스윙을 많이 하게 되고, 오히려 나는 왼쪽, 몸은 왼쪽으로 돌고 있지만 헤드는 그냥 손목이 가는 대로, 그립이 잡은 대로 두겠다. 이게 이렇게 올라오는 게 맞, 맞다는 거죠. 이거를 박세훈 프로님께서 말씀해 주신 요 손날, 통통이를 날을 밑으로 누르고 삼, 사 번을 걸면 내가 여기 스윙 갔다가 이렇게 왔을 때는 이 방향으로 가는 게 맞잖아요. 근데 이때까지 만약에 이 방향으로 못 가고 얘가 이렇게 됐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게 풀린다는 거죠. 아이언 같은 경우에 제가 앞선 영상에서 공유를 해드렸는데, 그럼 드라이버가 적용되냐? 진짜 많은 질문을 하셨어요. 아이언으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걸 하고 나서 아이언 샌드 정확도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채가 이렇게 풀리는 이 느낌을 제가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저저번 주까지만 해도 이렇게 풀리게끔 이렇게 스윙을 했고, 그것 때문에 샤프트도 두 번이나 부러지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 찍고 돌리고 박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아이언을 느끼고 나서 드라이버도 똑같이 눌러주면서 요 삼, 사 번 딱 제대로 받쳐주고 그대로 좌우로 움직이셨을 때, 앞에서 봤을 때 약간 스마일, 이게 이렇게 되면은 안 된다 했잖아요. 이렇게 움직이면 손목을 돌려버리는 거고, 이렇게 그립을 잘 받친 상태에서, 그립 영상을 제가 링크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이 느낌 그대로 유지해서 쳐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헤드가 열고 닫히는 양이 굉장히 줄어들고 로테이션도 되고 헤드의 무게가 잘 전달이 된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 이게, 이게 열린 거고 닫힌 거면 그 로테이션을 한다고 했을 때 열리고 닫히고 했을 때 헤드가 이 정도밖에 안 열리고 안 닫혀요. 손목을 돌려버리면은 여기서 덮어버리면 사십오 도 대 이만큼 닫혀 있어요. 이게 조금만 만약에 이게 로테이션이 빨라진다 하면은 완전 왼쪽으로 꼬꾸라지는 요런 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우선 이거 제가 똑딱이식으로 드라이버를 쳐보면 이렇게 이렇게 아이언 치는 거랑 모양이 똑같았죠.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드라이버 스윙을 몸을 많이 안 썼을 때는 약간 요런 V자 느낌에 가까운 느낌이겠지만, 여기서 몸을 쓰게 되면 백스윙 완전 풀로 하면은 이 정도, 최소 이 정도까지 와요. 근데 실제로 헤드가 뒤로 가려는 관성 때문에 실제로 우리는 이 동작을 의도한다 해도 요게 한 요 정도까지 갈 거란 말이에요. V자 했을 때 요게 피니시라 쳤을 때 원심력이랑 뭐랑 다 더해지면 몸도 이만큼 가고 헤드도 한 이만큼 갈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비로소 이제 생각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느낌이 될 거예요. 원리는 똑같다는 거죠. 내가 하려는 의도는 똑같이 치고 드라이버를 치게 되면 똑같이 이 느낌 살려서 치는데 어떤 느낌으로 칠 거냐면 요거는 그대로 하고 몸만 오른쪽 왼쪽 가는 느낌 칠 거예요. 하프 스윙 했을 때도 요렇게 샤프트가 약간 세워지는 느낌이에요. 이제 드라이버는 약간 요 정도로 더 되겠죠. 왜냐하면 샤프트가 누워있고 궤도 자체가 완만하기 때문에 아이언은 약간 요렇게 세로로 요 되는 느낌의 스윙이라 치면 드라이버는 아이언보다 약간 요 정도 누워있는 만큼 요런 느낌이 더 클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나는 느-, 세워지는 느낌대로 스윙을 하지만 영상을 찍어보면 어? 전혀 영상으로 봤을 때 티가 안 나는데? Are you going to play this hole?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제일 이질적인 느낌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채가 많이 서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게 저는 제일 힘들었어요. 골프 스윙은 원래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하체까지 같이 써주게 되면 드라이버는 특히 슬라이스 많이 나시거나, 저는, 저는 슬라이스 전문가니까 제가 잘 알아요. 백스윙을 충분히 안 해줄수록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많이 깎이고 이 가파르게 내려오잖아요. 내가 더 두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안 그래도 내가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오는 것 같은데 이걸 하게 되면 더 가파르게 내려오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드라이버를 해줄 때 신경을 써주는 하체 회전을 절대 까먹지 않으려고. 좀 세워지는 것 같죠? 근데 이게 프로들의 포인트였어요. 여기서 손이랑 몸이랑 다 같이 약간 이렇게 가면서 우리가 생각했던 약간 shallowing한 이 느낌이 나요. 여기서 다운스윙 하고 내려올 때는 약간 요로, 요 포지션이 나온다는 거죠. 이걸 세운다는 느낌으로 갔지만 내 몸까지 돌고 나면 결국 이 포지션까지 오고, 여기서 똑같이 요 동작을, 요 손 동작을 해주면서 이 손 동작은 해주되 진짜 하체를 여보세요를 해주면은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돌린 게 아니란 말이죠. 저는 훅을 잘 치진 않는 편이긴 한데 제가 로테이션 연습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거 평생 나오지 않던 슬라이스만 평생 치던 사람이 갑자기 훅이 나온다. 이게 진짜 이거만큼 당황스러운 게 없거든요. 로테이션을 제가 이때까지 잘못 이해하고 덮기만 하고 얘를 돌리는 것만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어드레스 때 잡았던 그립 각을 못 지켜주니까 요런 동작이 나오지 않고 요런 요런 동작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사십오 도 열리고 사십오 도 닫히는 정도면 실패 확률이 확실히 적다. 많이 꼬그라질 일이 적다. 그래서 방황해서 공 이렇게 치, 치고 어떻게 돌려서 슬라이스 안 내려고 돌리고 더 뒤에서 먼저 돌리고 릴리즈 먼저 해서 여기서 돌리고, 처음에 한두 번 잘 맞아요. 하지만 나중에 적응이 되거나 왼쪽으로 꼬꾸라지는 공이 생긴다. 그래서 이걸 꼭 하셔야 된다라는 말을 프로님의 말씀을 빌어서 제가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제가 공을 한번 쳐볼 건데, 손목에 이걸 받쳐주되 좀 손을 좀 힘을 빼고 좌우로 흔들어 보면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 근데 드라이버는 걸리는 느낌이 좀 덜 난다 하는 부분을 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분명히 클럽이 드라이버 스윙에도 불구하고 좀 세워지는 느낌이 있다. 혹시 드라이버랑 아이언의 느낌적인 느낌의 이 차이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느낀 바는 같이 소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프였습니다.